논어 이인편에 나오는 말입니다. 군자는 의에 깨치고 소인은 이에 깨친다. 공자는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소인배들이 이익에 밝고 그것을 추구하지만 군자는 의로움을 따라 판단하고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같이 전염병이 돌 때 판단과 분별의 기준은 의입니다. 다시 말하면 의로운 판단은 병을 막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이나 이해관계가 기준이 되면 이런 큰 일을 막지 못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분별입니다. 이 어려운 사태를 맞아서 큰 책임을 맡은 사람들, 또 단체를 맡은 사람들, 그리고 개인들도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앞에 십삼 장에서 다윗의 장남 암논이 이복 여동생 다말을 성폭행하고 내쫓았습니다. 그러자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이 암논을 살인하고 이웃 국가로 도망을 쳤습니다. 압살롬이 도망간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다윗은 압살롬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압살롬은 형을 죽인 살인자였기 때문에 다윗이 압살롬의 죄를 묻지 않고 데려오게 되면 나라의 법도와 기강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래서 선뜻 데려오라고 말을 하지 못하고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다윗의 마음을 파악한 사람이 군대 장관 요압이었습니다. 왕이 스스로 못하지만 누군가 대신 나서서 압살롬을 데려온다고 하면 왕도 못 이기는 척하고 그것을 따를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요압이 압살롬을 데려오기 위한 묘책을 세웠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을 왕에게 보내고 어떻게 하라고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압살롬을 데려오라고, 데려오기 위한 그러한 말들을 그 여인에게 가르쳐주고 그리고 왕으로부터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압살롬이 처음에는 집에 가택연금을 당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다윗과 화해를 하게 됩니다. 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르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화해 장면입니다. 요압이 다윗과 압살롬을 화해시킨 것은 그 상황을 잘 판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분별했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압살롬도 집에 돌아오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떻게 이 상황을 풀어갈지 잘 판단하고 잘 분별했습니다. 그래서 멀어진 부자의 관계를 화해시켰습니다. 오늘 우리나라와 전 세계적으로 어려움을 당한 이 코로나 사태를 맞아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분별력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분별하고 어떻게 이러한 사태를 판단해 나가야 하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분별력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대와 상황을 분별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세계가 혼돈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문을 잠그고 이동을 제한하는 나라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사태가 세계적으로 퍼져나간 이 팬데믹 상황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최초로 시작된 중국이나 우리나라나 유럽의 몇 나라들을 보면 또 미국을 보면 처음에 대처를 잘 못했습니다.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까지 될지 상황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알지를 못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의장, 코로나십구의 팬데믹 상황을 알아차리지를 못했습니다. 선포가 늦었고 대응이 늦었습니다. 무시무시하게 퍼져나가는 이 세계적인 코로나 감염 상태에서 더블유에이치오와 의장은 의미 있는 일들, 행동들을 하지를 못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상황을 판단하고 그리고 분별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러나 시대의 흐름을 분별하고 상황을 판단하는 그러한 사람은 시대를 변화시키고 나라도 바꿉니다. 우리나라가 인터넷 강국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터넷 속도가 빠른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빠른 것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인터넷을 혁명이라고 합니다. 요즘 사 차 산업혁명을 이야기하지만 인터넷이 없으면 사 차 산업혁명은 불가능합니다.
인터넷의 시작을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월드 와이드 웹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그 이전에 미국에서 만든 아파넷이라고 하는 것을 꼽습니다. 미국은 천구백육십구 년에 국방부에서 군사 목적으로 이 아파넷을 만들었습니다. 유씨엘에이 대학과 스탠퍼드 대학 등이 각자 대학에 있는 컴퓨터 네트워크를 통해서 처음으로 연결한 것이 바로 이 아파넷입니다. 그때를 전문가들은 인터넷의 시작으로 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인터넷의 아버지로 불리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길남 교수입니다. 전길남 교수의 공으로 한국은 세계에서 인터넷을 두 번째로 개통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전 교수는 평생을 세계 인터넷 발전에 힘썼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 제일 회 인터넷 명예의 전당 삼십삼 인의 이름을 올리고 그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전길남 박사는 천구백사십삼 년 일본 오사카에서 교포 이 세로 태어났습니다. 일본에서 자랐고 대학에서 선택한 분야가 그 당시 첨단 과학 분야였던 전산학이었습니다. 그때 아마 시대의 흐름을 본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대학을 마치고 미국 유씨엘에이 컴퓨터공학과 대학원에 진학을 했는데 그 당시에 석사 과정을 담당했던 레너드 클라인록 교수가 바로 인터넷의 시초 아파넷의 프로젝트 책임자였습니다. 그래서 클라인록 교수 밑에서 인터넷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최초 인터넷 말씀드린 아파넷, 이것을 성공시키는데 이 전길남 교수가 일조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미국에서 아파넷이 처음으로 성공하는데 같이 그 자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전 교수는 이 새로운 시대의 과학기술을 고국인 한국에 반드시 가지고 가서 한국에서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겠다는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부터 한국의 과학을 발전시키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천구백칠십구 년에 한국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에 드디어 인터넷을 자체 기술로 개발했습니다.
또 한국에서 해외 인터넷망을 미국에서 보안상 이유로 어느 나라에도 팔지 않았을 때 자체 기술로 독자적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스스로 해외 인터넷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인터넷 강국이 되고 삼성이나 에스케이 같은 통신 또 핸드폰이 발달하게 된 데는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시대의 이름을 분별했을 때 나라가 어떻게 발전하고 새롭게 되는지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보고 상황을 분별하는 것은 멀리 봐야 되는 일들입니다. 일, 이 년이 아니라 십 년 그 후를 보는 것입니다. 멀리 보고 넓게 보는 그러한 눈이 필요합니다. 오늘 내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깊게 보고 넓게 보고 멀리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어진 상황을 분별하고 그리고 이 시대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사람을 분별해야 합니다. 이 차 대전 당시에 독일의 롬멜 장군은 사막의 여우라는 별명을 가지고 연합군을 상대로 많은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롬멜 장군은 자기 밑에 있는 사람을 쓸 때 몇 가지 원칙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롬멜은 사람의 속성을 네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그 속성을 X, Y, X Y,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X는 현명하고 똑똑한 사람, Y는 부지런하고 열심히 사람, X-는 어리석고 멍청한 사람, Y-는 느긋하고 느린 사람. 이렇게 네 가지로 표시하면 네 가지 유형의 사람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엑스와이형, 현명하고 똑똑할 뿐만이 아니라 부지런하고 열심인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엑스와이형, 현명하고 똑똑하나 느긋하고 느린 사람. 그리고 엑스와이형, 어리석고 멍청하긴 해도 부지런하고 열심인 사람. 그리고 네 번째로 엑스와이형, 어리석고 멍청한 데다 느긋하고 느린 사람. 롬멜은 이렇게 네 가지 구분하고 그리고 자기 밑에 사람들을 장군으로 쓸 사람, 참모로 쓸 사람, 쫄병으로 쓸 사람으로 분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분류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아예 처음부터 자기 밑에 두지 않고 제거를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유형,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엑스 와이입니다. 어리석고 멍청한 데다 느리고 느긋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자기 사단에 들어오면 전출시키거나 아예 제대를 시켜버렸다고 합니다. 자기 사단에 자기 밑에 아예 두지를 않은 겁니다. 롬멜이 이런 원칙을 가지고 그 지휘를, 군대를 지휘했기 때문에 연합군이 수많은 전투에서 패배하고 롬멜 군대를 만나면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친구 때문에 어려운 시절에 힘이 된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친구 때문에 오히려 어려움을 당한 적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을 제대로 알아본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정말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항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내봐야 사람을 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내보기 전에 사람을 분별할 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분별하는 힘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사람을 분별할 수 있어야, 사람을 분별하는 그 힘이 있어야 우리가 어떠한 사람과 함께 있어야 될지 그것을 우리에게, 그 사람들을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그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위에 두 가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분별하는 힘입니다. 요압은 다윗과 압살롬의 문제를 잘 분별했습니다. 다윗과 압살롬의 마음을 알았고 어떻게 그 문제를 풀어야 할지 잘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분별력 있게 행동함으로써 두 사람을 화해를 시켰습니다. 그러나 요압에게 없는 것이 있었습니다. 영적 분별력입니다. 요압은 상황과 사람을 분별했지만 영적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것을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지 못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지 다음 십오 장에 나옵니다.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내쫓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자신이 왕이 될 뿐만이 아니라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요압이 영적 분별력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떻게 하실 것을 그 분별력을 가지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요압이 사람과 사람들만 분별하고 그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다음 장에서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우리는 시대를 분별해야 됩니다. 사람들도 분별해야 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영적 분별력 없이 시대와 상황과 사람들만 분별해도 좋은 판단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앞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지를 못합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세계가 걸어간 본 길이 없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고 경제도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이 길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래서 영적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으로만 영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얻기 위해서는 영적 힘을 길러야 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가 영적 힘입니다. 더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말씀이 영적 힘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적 힘을 주십니다. 지금은 사람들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더 힘들어하고 외로워합니다. 이때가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기도해야 될 때고 말씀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마스크를 하고 있습니다. 전염되지 않기 위해서 마스크를 하지만 아마 말을 덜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할 그러한 시기임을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힘을 구하면서 영적 힘을 기르고 영적 분별력을 길러야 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보고 분별하고 판단할 때입니다. 영적인 시선으로 세상의 흐름을 보시고 사람을 분별할 때입니다. 나라가 어지럽고 우리 삶이 힘들지만 영적 힘을 기르시고 영적 분별력을 길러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눈으로 이 시대와 상황과 사람을 분별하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 어려움을 반드시 극복해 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압이 다윗과 압살롬의 마음을 알고 상황을 잘 판단하고 그리고 화해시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도 상황을 잘 판단하고 사람들을 판단, 분별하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영적을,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더 기도에 집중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며 영적인 분별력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어려운 시기, 이 어려운 상황을 우리가 영적인 그 힘과 능력과 분별력으로 반드시 극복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 가정들, 또 교회가 이 나라가 되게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